천수샘 방법이 있잖아요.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요? 자, 노을에 물든 저녁 하늘이 오랜만에 참 좋은 저녁입니다. 동그라미 치시고 크게 묶어보세요. 묶었습니까? 그 다음 문득 떠오른 그대 생각에 나지막히 이름을 불러봅니다. 똑같아요. 맞나요? 끝에만 조금 다른데 그건 이따 말할게요. 동그라미 치세요. 쳤습니까? 자, 맨 밑으로 내려오세요. 49페이지 두 번째 줄 하얀 종이에 시작. 하얀 종이엔 하지 못한 말 아직 그댄 내 고운 사랑입니다. 똑같잖아요. 동그라미 치세요. 쳤습니까? 50페이지로 넘어가세요. 그대를 닮은 작은 별 하나 외로이 홀로 남아 깜빡입니다. 동그라미 치시면 되잖아요. 그대를 닮은부터. 그죠? 지금 계속 같은 거 부르고 있습니다. 그대 고운 이름은 길게 이따가 또 이지랄만 해보소. 사자 변하면 사랑입니다. 동그라미 치면 되잖아요. 다 동그라미입니다. 맞나요? 그러면 중간에 나도 몰래 꺼내본 낡은 수첩엔 그대가 너무도 많아 차마 그립단 말 대신 꽃잎을 넣어 보내며, 요것만 따로 연습하면 됩니다. 한 10분만 연습하면 이 노래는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그라미만 연습하면 이 노래 부를 수 있대. 다 동그라미입니다. 그죠? 노을에 물든 저녁 하늘이 오랜만에 참 좋은 시작. 노을에 물든 저녁 하늘이 오랜만에 참 좋은 수도! 왜 이게 잘 불러질까? 똑같은 거를 두 번 부르고 세 번 불러 제꼈어.
맞죠? 똑같은 멜로디를 세 번 부르는데요. 위에서부터 한 칸씩 내려오면서 부르는 겁니다. 가사를 바꿔서 해볼까요? 똑같은 거를 두 번 부르고 세 번 불러 제꼈어. 끝에 써만 올렸네. 맞습니까? 처음 두 글자 한 글자 동그라미 치세요. 무조건 땡겼다 밉니다. 이 노래는 처음부터 끝까지. 노을에 물든 저녁 하늘이 오랜만에 참 좋은, 은만 올리면 된다고요. 맞습니까? 노을 동그라미, 애 동그라미, 저녁 동그라미, 하 동그라미, 오랜 동그라미, 만 동그라미 하시면 된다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첫 줄 시작. 노을에 물든 저녁 하늘이 오랜만에 참 좋은 저녁입니다. 내렸다 올려. 맞습니까? 저녁 동그라미, 입 동그라미 하면 된다고 했잖아요. 끝에 저녁입니다. 요것만 붙이면 돼. 시작. 저녁입니다. 두 번째 동그라미 시작. 문득 떠오른 그대 생각에 나지막이 이름을. 그렇지. 나지막히 이름을. 을만 올리면 된다니까. 노래는 똑같습니다. 지금 불러봅니다. 시작. 불러봅니다. 저녁입니다. 올라가는 느낌. 불러봅니다. 내려오는 느낌. 다른 건 그것뿐이야. 임영웅식이나 되는 노래를 지금 1분도 안 돼서 다 설명했어. 이제 우리는 동그라미를 부를 수 있지. 시작. 노을에 물든 저녁 하늘이 오랜만에 참 좋은 저녁입니다. 문득 떠오른 그대 생각에 나지막히 이름을 불러봅니다. 빠르게 동그라미 두 번 연속 부릅니다. 시작. 노을에 물든 저녁 하늘이 오랜만에 참 좋은 저녁입니다. 문득 떠오른 그대 생각에 나지막히 이름을 불러봅니다. 나도 몰래 꺼내본 낡은 수첩엔. 시작.
나도 몰래
여기는 왜 잘 불러질까요? 가사 보지 마시고 콩나물 대가리 보세요. 제가 콩나물 대가리만 보라겠다. 내렸다가 올려요, 올렸다 내려. 이것도 맞나요? 이런 거 기본 멜로디예요. 우리 노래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내렸다가 올리고 올렸다 내려. 시작. 저를 보세요. 요렇게 생긴 멜로디예요. 물결 모양. 이럴 때는 제가 말했죠. 내려갈 때 어디까지 내려가요? 제일 밑에. 꺼, 꺼. 올라갑니다. 어디까지 올라가요? 수. 꺼에다 내려간 화살표, 수에다가 올라간 화살표. 그 꺼하고 수만 불러주시면 돼요. 저를 보세요. 꺼하고 수. 나를 봐야 돼. 나도 몰래 꺼내본 낡은 수첩에, 이거잖아. 맞죠? 꺼하고 수만 신경 쓰세요. 나도 몰래 꺼내본 낡은 수첩에. 그러면 나머지는 저절로 해결돼요. 시작.
나도 몰래 꺼내본 낡은 수첩에.
중간은 저절로 해결된다고. 그대가 너무도 많아. 시작.
그대가 너무도 많아.
그대, 대 동그라미 별표, 너무도 너 동그라미 별표, 많아 만 동그라미 별표. 자, 제가 포인트로 노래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 너, 만만 액센트를 주면서 미세요. 이렇게. 그대가 너무도 많아, 이렇게 부르면 돼요. 됐네요. 지금 이번 한 줄은 다 포인트로만 노래 불렀습니다. 그죠? 나도 몰래 꺼내본 낡은 수첩엔 그대가 너무도 많아. 와우. 차마 그립단 말 대신. 시작. 마찬가지입니다. 그 동그라미 시커멓게, 말 동그라미 시커멓게 하세요. 차마 그립단 말 대신 꽃잎을 넣어 보내며, 넣어 동그라미 보내 동그라미 너 보내며. 시작. 좋아요. 나도 몰래부터 붙여서 나도 몰래 꺼내본 낡은 수첩엔 그대가 너무도 많아 차마 그립단 말 대신 꽃잎을 넣어보내며 하얀 종이에 하지 못한 말 아들 그댄 내 고운 사랑입니다.